발헤임에서 뉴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 중 하나는 바로 스태미나 관리입니다. 근데 여러분, 그거 아세요? 발헤임에서는 스태미나가 항상 일정하게 재생되지 않습니다. 편안함? 휴식함? 지속 스태미나 불꿀쭉? 아니 아니요, 그런 버프 같은 개념 말고요. 스태미나는 일 초간 스태미나를 사용하지 않을 때부터 재생되며 기본적인 스태미나 재생 속도는 남은 스태미나 양에 따라 최대 두 배 차이가 납니다. 계산식으로는 육 플러스 육 가로 열고 일 마이너스 최대 스태미나분의 현재 스태미나가 되어 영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는 초당 평균 십일 점 이삼, 칠십오에서 백 퍼센트까지는 초당 평균 육 점 팔 정도가 회복됩니다. 재생 지연 일 초를 생각하면 가장 최적의 재생은 스태미나를 모두 소진한 뒤 약 오십 퍼센트까지 채우고 다시 사용하는 겁니다. 만약 젖음이나 추위 같은 스태미나 재생을 느리게 하는 효과가 있다면 약 삼십삼 퍼센트까지 채우고 다시 사용하는 것이 최적의 효율을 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스태미나를 아껴 쓰는 짧은 꿀팁들을 소개해드리자면, 첫째, 전투나 작업 시 뛰기보단 걷기를 활용하기, 둘째, 기술 레벨을 높여 스태미나 사용량 낮추기, 셋째, 무기나 도구는 사용하지 않을 땐 넣어두기, 넷째, 항상 휴식한 버프 챙기기. 이 정도만 알아둬도 스태미나가 부족해 사망하는 일이 줄어들고 작업시간을 두 배까지도 단축시킬 수 있을 겁니다.